안녕하십니까, 시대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연탄난로를 준비해 봤는데요. 지금 벌써 추워지고 있습니다. 겨울이 빨리 오는 것 같은데요. 미리 추위를 극복할 수 있는 아이템을 갖고 와봤습니다. 지금 제 앞에 보이는 이 난로는 연료를 연탄을 쓰는 난로입니다. 그래서 연료값이 가장 적게 들고 열량도 펠렛과 화목난로의 중간, 하지만 연탄이 많다고 하면 그 열량은 화목난로를 넘어설 수 있는 열량을 충분히 낼 수 있습니다. 중요한 거, 지금 이 연탄난로 시장 자체가 많이 줄고 있습니다. 하지만 저희 시대는 많은 물량을 확보하고 있으니까 미리 전화 주시면 저렴한 가격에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. 총판은 시대, 연탄도 시대, 시대는 다 갖고 있어요. 자, 이제 언박싱을 해볼게요. 자, 새 겁니다. 새 거. 새 거를 다 뜯어가지고, 저희는 재고가 많기 때문에 뭐 이런 거 뭐 새 거 뜯는다고 뭐 아쉬워하지 않습니다. 자, 이 연탄난로는 일 구짜리입니다. 그게 뭔 뜻이냐면 이제 연탄이 하나만 들어가는 거예요. 하나로 해가지고 이렇게 차곡차곡 싸는 건데, 지금 전면에 보이시는 이게 공기 조절구입니다. 그리고 이게 제바지구. 그리고 혹시나 대면 안 되니까 안전망이 이렇게 돼 있고요. 지금 여기 한번 보실게요. 뚜껑을 이렇게 열면 저 안쪽에 보이시죠? 이게 일 구입니다. 일 구 삼 탄, 삼 단을 쌓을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공기구멍을 이렇게 우측으로 하면 열리고, 지금 왼쪽으로 해놓고 이쪽을 다시 보시면 공기구멍이 막혀 있습니다. 한번 보세요. 자, 막혀 있죠? 제가 열어볼게요. 지금 열린 거 보이시죠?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제가 계속 열고 닫고 해볼게요. 잘 보이시죠? 이렇게 해가지고 공기 조절을 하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처음부터 이게 연탄을 세 개를 이렇게 쌓는다고 중요한 게 아니고, 처음에는 시중에서도 구할 수 있는 번개탄을 먼저 깔아놓고 불을 붙인 다음에 그 위에 연탄 하나 올리고 이제 그렇게 시작을 하시면 됩니다. 그렇게 해가지고 연탄이 처음에 이제 불이 붙었다 싶으면 번개탄이 다 밑으로 떨어지겠죠. 그러면 연탄 두 개를 쌓아가지고 <clears throat> 세 개를 같이 때우시면 됩니다. 근데 세 개를 때울 시에는 열량이 강할 수도 있으니 더울 수도 있어요. 연탄난로도 열량이 엄청 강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지금 문의가 폭주합니다. 폭주해. 그 다음 이 구 육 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짠! 자, 이 구 육 탄은 자, 공기구멍이 두 군데가 있어요. 그리고 재바지도 두 군데가 있습니다. 이렇게. 자, 위쪽으로 한번 와보실게요. 자, 이거는 왜 이 구 육 탄이냐? 자, 위에서 한번 비춰봐 주세요. 일 구, 이쪽에 이 구. 그래서 삼 단을 쌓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구, 삼 단 양쪽에서 육 탄, 이 구, 육 탄. 자, 보셨죠? 그리고 이제 제일 큰 연탄난로입니다. 이것도 똑같이 공기조주구가 있고 재바지 통이 있습니다. 모든 연탄난로는 다 이렇게 안전망이 돼 있고, 자, 위쪽으로 한번 보실게요. 또 이거는 삼 구 구 탄이라는 건데, 지금 보시면 여기가 하나 들어가고 둘, 셋 해가지고 삼 단을 쌉니다. 그래서 삼 구 구 탄. 쉽죠? 불 붙이는 방법은 일 구, 이 구, 삼 구 다 똑같습니다. 번개탄을 먼저 넣은 다음에 불을 붙이고 그 다음에 연탄을 쌓아서 올려주시면 됩니다. 어려운 게 없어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연탄난로는 펠렛 난로보다 열량이 강합니다. 하지만 화목난로보다는 열량이 약합니다. 화목난로는 이 연료보다 더 많은 양이 들어가기 때문에 열량이 센 거고. 자, 두 번째 연통 설치하는 방법. 이거는 육십오 파입니다. 이렇게 연통에 엘보 티가 있는데, 지금 여기에 보면 이게 무늬가 난 부분이 있어요. 여기 부분이 숫놈, 무늬가 없는 데가 암놈인데, 이 지금 연통 구멍 자체가 뒤쪽에 있죠. 그럼 처음에 엘보를 써가지고 암놈으로 여기를 체결해 줍니다. 쏙 들어가죠. 튼튼하게 됩니다. 튼튼하게. 그 다음에 여기가 숫놈이니 여기 암놈 똑같습니다. 이렇게 끼워주면 됩니다. 이렇게. 자, 이렇게 꽂혔습니다. 그러면 이제 연동 하나를, 이 T자도, T자는 순놈이다 보니까 이렇게 넣으셔가지고, 자, 체결 됐죠? 잘 빠지지가 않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딱 꽂으면 끝! 참 쉽죠? 이게 끝이에요, 이게. 그리고 이 체결 부위마다 테이프, 알루미늄 테이프를 이렇게 감싸주시면 좀 더 안전하게 쓸 수 있습니다. 자, 이거는 일구삼 탄을 이렇게 연결하는 거고, 이제 이구, 삼구 다 이제 사이즈가 다르기 때문에 사이즈를 확인 후 주문을 넣으셔야 됩니다. 여기도 어우, 이게 세게 잘 잡혀가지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쉽게 뽑히는 게 아니고 제가 힘이 세가지고. 보셨죠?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일구랑 이구랑 이게 차이가 이제 연료가 들어가는 차이도 있지만 이제 구멍 사이즈가 다릅니다. 이제 이 구는 여기 외경이 이제 구십 파이가 됩니다. 그래가지고 구십 파이 똑같이 엘보를 써가지고 처음 올리셔야겠죠. 그래가지고 쭉쭉 올라가고 마지막에는 무조건 T를 꽂아주시고 그러면 끝납니다. 자, 이제 삼 구 보여드릴게요. 똑같이 다 뒤쪽에 있고 설치 방법은 다 똑같습니다. 이 자재 크기만 달라지는 거고, 이거는 백십 파이 그래가지고 엘보를 꽂고 이제 쭉 연통을 올려서 마지막에 이제 T자를 꽂으시면 돼요. 그러면 설치 끝입니다. 뭐 다른 뭐 방법이 있는 게 아니고 그냥 암수 암수 이렇게 체결되는 방식입니다. 자, 이렇게 연탄 난로에 대해서 설명을 다 드렸는데요. 뭐 설치 방법도 쉽고 뭐 연료 값도 많이 저렴하기 때문에 많이들 찾습니다. 더 추워지기 전에 빨리 주문하셔가지고 따뜻한 겨울 보내시고, 이 세 제품 다 위에도 열이 있기 때문에 주전자나 고구마 같은, 저희 부모님 시대 때는 다 이걸 써가지고 일단 고구마도 구워 먹고 물도 끓여 먹고 이렇게 했답니다. 연탄값이 저렴하기 때문에 미리미리 준비하셔가지고 하시면 올 겨울 적은 난방비로 최적의 효과를 노릴 수 있고, 저희 시대와 함께 연탄난로를 구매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아니 나 이거 내려오는데 지금 근데
위에 자리 많이 비었으니까.
이거 나가는 거야, 보면?
어, 나갈 거야.
아, 올라갈 때 이거 자리 보라고?
어. 모델 뭐 오마령 몇 개 올라가고.